밭에 오니까 자두나무에서 사마귀 새끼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마귀는 불완전 변태를 하기 때문에 성충과 유충이 같이 생겼습니다. 대다수 곤충들은 번데기를 거치면서 성충과 유충이 완전히 다릅니다. 사마귀는 짝짓기를 하면 수컷을 암컷이 잡아 먹습니다. 하지만 항상 잡아먹는 것은 아니고 성충이 된 직후에는 잡아먹는 경우가 많고 중간쯤에는 수컷이 부족해졌기 때문에 안 잡아먹기도 합니다. 겨울이 다가오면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수컷을 대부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수컷을 잡아먹은 암컷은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합니다. 지난해 얘네들 아버지는 목숨을 바쳐서 생겨난 새끼들이에요. 동물이나 인간이나 부모님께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빕니다. 또 봐요.